이거 흥민이 형도 해. 여기가 어디? 수원 종합운동장. 안녕하세요, 스프린터쏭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거리주를 뛰러 왔어. 달리기 하러.
거리주가 뭐야?
거리주는 거리를 정해놓고 훈련하는 날이야. 다음 주에 도민체전을 뛰는데 사백, 팔백 미터를 뛰어. 그런데 그 종목에는 근지구력이 필요하거든. 그래서 밖에서 많이 뛰는 훈련들을 해줘야 다음 주에 잘 뛸 수 있겠지?
몇 등 예상해?
당연히 일 등 하지.
오늘 얼마나 뛸 거야?
일단 오늘 삼백이랑 육백 뛸 거고 아마 많이 힘들 것 같아.
목표 있어?
목표는 그냥 앞에 쫓아 뛰는 거? 삼십팔 초가 목표인데 사십 초 뛸 것 같아. 꿈과 현실은 거리가 많이 있지. <laughs> 운동 전에는 꼭 스트레칭을 해야 돼.
어떤 스트레칭 해야 되는데?
그냥 이삭 주우면 돼.
그거 잔디 아니야?
이삭이라고 생각하면 이삭이야. 아, 맞다. 이거 흥민이 형도 해. 이렇게 유연해야지 안 다칠 수 있어. 이 정도는 뭐.
뭐 마셔?
하, 비타민 음료. 이제 나이 들어서 뭐라도 먹어야 돼. 이거 이 초 빨라지는 신발 신어줘야 돼. 왜 이 초 빨라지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일 편을 참고하세요.
양말은 꼭 그렇게 올라와야 돼?
음, 양말 올라와줘야지 잘 뛸 수 있어. 나이키니까. 내가 조금 뛰었는데 아파. 몸이 좋을 때는 까불면 안 돼.
제가 좀 느렸어. 제가 십사 초 돌아야 되는데 십오 초 돌았어.
어때? 뛰는 거는 지금 호흡이랑.
넌 어때?
달리기는 너무 쉬워. 지금 일단 육백 미터 한번 뛰었고 정신이 어질어질하네.
더 뛸 거야?
못해 못해. 달리기는 너무 쉬워. 피맛 난다, 피맛. 아, 목에서 피맛 나. 어지러워. 일단 내가 방금 육백을 뛰어보니까 피맛이 나, 피맛. 못 뛰어, 못 뛰어. 삼백을 뛰려고 그랬는데 못 뛰어. 이게 바로 꿈과 현실의 차이, 꿈과 현실의 거리야. 알았지? 난 현실을 인지하는 게 빠르지. 거리주를 뛸 때는 목표를 정확히 정해야 돼. 내가 뛸 수 있는 거리도 중요하지만 그날의 컨디션도 중요하지. 그래서 나는 예측을 실패했어. <laughs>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단거리는 얕게 운동하면은 절대 안 돼. 항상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야 되고 틈틈이 근력 운동도 꼭 해야 해. 거리주는 목표 기록을 달성하기 위해서 많이들 해. 다들 완벽한 몸 상태랑 그날그날 컨디션을 잘 체크해서 모두 목표에 잘 달성했으면 좋겠어. 이상. 빨리 돈까스나 먹으러 가자.